합니다. 취직을 해도 은행에 융자해서 공부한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것을 갚을 수가 없어요. 빚을 갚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부모들은 야, 너희들 빨리 결혼해. 손자, 손녀 한 번 좀 안아보자. 결혼해, 결혼해 그럽니다. 여러분들 제발 자녀들에게 결혼하라고 재촉하지 마세요. 왜 그들이 결혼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 사회가 결혼을 해서 자녀들을 키울 수 있도록 되어 있지를 않아요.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뒤집어야 돼요. 세계에서 자살률이 제일 많은 나라가 어디인지 아세요? 한국입니다. 우리 조국입니다. 경제적으로 보면 세계 5인이 6인이 하지만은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면서 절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이제 우리가 살 길은 하나예요. 부르짖어야 돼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정부에 대해서 부르짖고, 우리 사회에 대해서 부르짖고, 우리가 두 손 들어 흔들면서 한번 부르짖어 봅시다. 바꾸자! 총선에서 이기자!